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듀크데필 각반, 뭐 각반은 뭐 항상 바르던 거라서 좋을 것 같습니다. 느낌이 싹 오지 않습니까? 마망색이 각반색이. 예? 마지막 러쉬는 그래도 딱 끼워야지. 그죠? 따락딱! 좋다. 요거 왔다. 딱 7! 좋아요. 일단 좋아요. 일단 좋아요. 서민님 잘 쓰시고. 따락 딱! 좋아요. 좋아요. 요거 왔다. 요거 7이다. 따락 7! 마지막 거 7 띄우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딸, 예, 누구를 위해서라도 띄워드리겠습니다. 따락 딱. 좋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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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3, 2, 1, 7! 아, 결국은 남은 거 육각반이네. 염병할 거. 아, 진짜 이거 씨.
난감하네, 난감하네, 난감만 해.
돈주님, 기회를 한 번 더 주세요. 네? 기회를 한 번 더 주세요. 갑니다. 아니 뭐 까짓 거 뭐. 축젤로 7 띄우나 강젤로 7 띄우나 어쨌든 7만 띄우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따라 따 좋다. 어떤 식이든 7만 띄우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가자. 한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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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이 띄워줄게! 아버지 바지 하나 띄워줄게, 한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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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따라. 7! 아이, 씨발, 한유라!
총 맞은 것처럼
한유라!
정신이 너무 없어. 웃음만 나와서 그냥 웃었어.
아이씨.
그냥 웃었어.
한유라, 미안하다. 뭡니까, 이거? 아직 안 끝났어요? 한유라, 니네 아빠 말려라, 한유라! 한유라! 니가 먹는 짜장면값 날라간다, 한유라! 한유라 아버지, 이거 9까지 발라요? 갑니다, 형님들. 9까지 발라버립니다.
I'm not afraid, I'm not afraid to take a stand, take a stand. Everybody, everybody, come take my hand, come take my hand. We'll walk this road together through the storm, whatever weather, cold or warm. Just letting you know that you're not alone.
갑니다! 형님들! 한 번에 구감 뜨는 거 보셨습니까? 예?
두 개 다 뜨는 거 안 보셨죠? 띄워드리겠습니다.
야동 보셨습니까? 예? 야동 보고 자위해 보셨어요? 예? 야동 애니가 남성들의 성충동을 증폭시켜서 성범죄의 원인이 된다?
가자.
아주 무식한 소리 하지 말란 말입니다.
일단 8검부터 띄웁니다.
자, 여자들의 노출조차도 남자들의 성충동의 원인이 안 된다고 하는 나라입니다.
일단 8검부터 띄우고 나서 생각하겠습니다.
이 나라가 지금. 그런데 여자들의 노출도 성충동의 원인이 안 되고 성범죄의 원인이 안 되는데 야동 애니가 남자들의 성범죄의 원인이 돼요?
3, 2, 1, 8. 이거 8 띄우고 시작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맙시다, 제발요.
구내신 좋다. 따라 8.
이건 남자들이 몰라도 너무 모르는 얘기 아닙니까?
좋아요. 9까지 가. 9까지.
소설 좀 쓰지 마세요, 소설 좀.
9까지 갑니다.
제가 남성연대 대표로서 말씀드린데요.
한유라.
이 아청법, 이거 억지로 끌고 가는 사람들, 제가 마지막까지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한유라. 한유라. 삼촌이 띄워줄게. 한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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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신검으로 짜장면 돌돌 말아서 먹여줄게, 삼촌이. 전기통하는 내 신검. 3, 2, 1. 한유라! 대기 가져가세요, 한유라. 한유라, 대기 가져가. 한유라! 한유라, 보고 있니? 삼촌이 미안해. 그 삼촌 만나면 간짜장 사줄게, 삼촌이. 한유라, 그렇지? 미안하지 마, 한유라. 뭡니까, 또? 아직 안 끝났습니까? 한유라, 니네 아버지 본장비 나왔다. 이 형님이 한유리 아버지의 마지막 활. 이 형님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이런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이 캐릭을 키워야 되느냐, 아니면 한유리를 키워야 되느냐. 뭔가 하나 올인을 해야 되는데 양쪽 다 양다리 걸치기는, 감정 배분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삶이다. 캐릭을 포기하느냐, 그렇다고 한유리를 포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요거 도안이 뭡니다. 그쵸? 좋습니다. 본주님, 한유리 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자. 한유라! 한유라! 아빠 받아라! 보낸다! 지금 보낼게! 한유라! 아빠 받아라! 아빠 보낸다! 내가 바로 찾게! 3, 2, 1! 간다! 쉣! 한유라! 한유라! 아빠 받아라! 한유라! 아빠 잘 부탁한다! 한유라! 잘 커라! 한유라! 한유라! 잘 커! 잘 커라!